엘에이 공연장에서 울려 퍼진 우정의 하모니, 김용빈 손빈아, 눈물의 즉석 듀엣이 전한 감동. 미국 로스앤젤레스 윌셔 에벨 시어터에서 열린 콘서트가 그야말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특히 무대 뒤 리허설에서 시작된 김용빈과 손빈아의 즉석 듀엣 무대는 현장 분위기를 순식간에 뒤바꿔 놓았다. 단순한 합창이 아닌 두 사람의 우정과 진심이 고스란히 담긴 순간은 팬들과 스태프, 그리고 함께한 멤버들까지 눈시울을 붉히게 했다. 리허설 중 손빈아는 자신이 어린 시절부터 꿈꿔온 무대를 언급하며 떨리는 목소리로 언젠가 용빈이 형과 같은 무대에서 진짜 듀엣을 하고 싶었다 고 고백했다. 이에 김용빈은 미소를 지으며 오늘이 바로 그날이다 라고 답했고 두 사람은 곧장 마이크를 잡았다. 순간 울려 퍼진 하모니는 현장의 모든 이들을 압도했다. 반주도 조명도 없는 단순한 무대였지만 두 명의 목소리만으로 공연장은 이미 감동의 바다가 되었다. 노래가 끝나자 손빈아는 끝내 눈물을 감추지 못했다. 정말 꿈만 같다 는 말을 반복하며 울음을 터뜨린 것이다. 그때 김용빈은 아무 말 없이 손빈아에게 다가가 무대 끝자락에 앉아 그의 어깨를 꼭 끌어안았다. 관계자에 따르면 이 장면은 공연 스태프의 카메라에 그대로 기록되었고 이후 영상으로 공개될 경우 또 한 번의 대형 화제를 불러올 것이 확실시된다. 함께 무대를 준비하던 철록담, 춘길, 최재명, 남승민, 추혁진 역시 이 장면을 지켜보며 말을 잇지 못했다. 철록담은 순간 우리 모두가 관객이 됐다. 두 사람의 우정이 노래로 흘러나왔다 고 감탄했고 남승민은 손빈아가 눈물을 흘리자 나도 울컥했다. 진짜 음악은 이런 것이라고 전했다. 리허설 현장 목격담이 온라인에 퍼지자 네티즌들의 반응은 폭발적이었다. 노래보다 더 감동적인 건 두 사람의 우정이다. 무대 위에서의 영웅, 무대 아래에서의 친구, 김용빈은 진짜다. 손빈아 울음 터진 장면, 꼭 영상으로 보고 싶다. 이게 바로 팬들이 원하는 무대. 꾸밈없는 진심이다. 김용빈과 손빈아는 같은 세대, 같은 길을 걷는 동료다. 그들의 즉석 듀엣은 단순한 퍼포먼스가 아니라 서로의 꿈과 고통, 희망을 함께 공유한 순간이었다. 팬들이 울고 웃은 이유는 바로 이 진정성 때문이다. 엘에이 콘서트의 리허설에서 탄생한 이 즉흥 듀엣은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다. 그것은 팬들과 동료들에게 깊은 울림을 준 인간적인 장면, 그리고 김용빈이라는 아티스트가 가진 따뜻한 본질을 보여준 사건이었다. 이제 팬들은 묻는다. 정식 무대에서 두 사람이 다시 듀엣을 한다면 그 감동은 또 얼마나 클까? 분명한 건 하나다. 김용빈과 손빈아, 두 사람의 우정은 이미 하나의 전설로 기록되었다. 김용빈 손빈아 듀엣, 리허설을 넘어 전설이 되다. 엘에이 현장을 뒤흔든 눈물의 스토리. 엘에이 윌셔 에벨 시어터 리허설에서 벌어진 김용빈과 손빈아의 즉흥 듀엣 무대가 이제 단순한 에피소드가 아닌 팬덤 전체를 뜨겁게 달군 전설적 순간으로 회자되고 있다. 두 사람의 우정과 진심이 담긴 그 장면은 리허설을 넘어 음악사에 기록될 감동의 이야기로 자리잡고 있다. 카메라에 담긴 진짜 우정, 스태프 영상 유출설까지. 현장 스태프가 촬영한 영상이 일부 관계자를 통해 입소문으로 퍼지자 온라인 커뮤니티는 들썩였다. 그 영상이 정식으로 공개되면 K-트로트 역사상 가장 뜨거운 장면이 될 것이라는 예측까지 나왔다. 한 관계자는 카메라에 잡힌 건 단순한 연습 장면이 아니라 두 남자의 진심 어린 교감이었다 며 공개 시점을 두고 고심 중이라고 귀띔했다. 에스엔에스와 팬카페에는 이미 수천 개의 댓글이 올라왔다. 김용빈이 손빈아를 껴안는 순간 나도 같이 울었다. 이건 연출이 아니라 진짜라서 더 소름이다. 노래보다 감동적인 건 우정의 힘이다. 이런 듀엣은 팬들의 영혼까지 흔든다. 특히 해외 팬들은 언어가 달라도 눈물이 똑같이 흐른다 며 영상 공개를 간절히 요청하고 있다. 리허설 이후 티오피 세븐 멤버들은 우리도 감탄했다 며 솔직한 속내를 드러냈다. 철록담은 그 순간 우리는 가수가 아니라 관객이었다. 온몸이 전율했다 고 말했고, 춘길은 두 사람은 정말 형제 같다. 이런 우정을 가진 스타는 드물다 고 덧붙였다. 남승민은 무대에서 눈물이 흐른 건 처음 봤다. 그게 바로 진짜 음악이라고 강조했다. 관객은 계산된 쇼와 진짜 감정을 구분한다. 김용빈과 손빈아가 보여준 건 꾸며낸 무대가 아니라 인생과 우정이 고스란히 묻어난 음악이었다. 그래서 더 폭발적인 반응을 얻은 것이라는 분석이다. 이번 사건은 단순한 리허설 장면이 아니었다. 그것은 팬들과 동료 모두에게 깊은 울림을 남긴 역사적 장면이었고, 앞으로 김용빈과 손빈아의 이름 앞에는 반드시 따라붙을 눈물의 듀엣 전설 위 서막이었다.